이 시간에는 다시 보게 된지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어, 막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장면이나 아니면 우리 마음이 아주 시원해지는 그런 극적인 장면들을 볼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 장면들 중에 베스트 장면을 한번 꼽아봐라 한다면 오늘 본문을 결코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떤 장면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이 회심을 하는 장면이죠. 원래 사울이라고 불렸던 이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스스로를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한다라고 하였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었죠. 예수님을 가장 적대했던 사람이었고 초대 교회 사람들을 가장 많이 핍박하였던, 앞장섰던 인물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자가 이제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되었고, 복음을 가로막았던 자가 복음을 전하는 이방의 사도가 되었다라는 것. 여러분, 이 장면은 정말 뭐 저뿐만 아니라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보고 정말 놀랄 일이다라고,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말씀은요, 그 사도 바울이 변화하는 장면 가운데 중에서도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바울의 눈에 비늘과 같은 것이 벗겨지고 있는 장면입니다. 단순히 한 사람의 변화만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요, 이 하나님의 능력이, 이 하나님의 은혜가 한 인생을 어떻게 뒤바꾸는지를 보여주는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강력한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한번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변화되었던 그 장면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또 그 은혜를 통하여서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한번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주목해서 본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본문을 쭉 살펴보니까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이 하나 눈에 들어왔습니다. 뭐냐면 다시 보게 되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오늘 본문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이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다시 보게 하시고, 이 십팔 절 말씀도 살펴보면 다시 보게 된지라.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서 읽지는 않았지만 앞에 문맥을 살펴보면 십이 절에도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이렇게 계속해서 다시 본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보게 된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뭐 마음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감동 없이 그냥 우리가 이 말씀을 아, 그냥 다시 보게 되었나 보다 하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요. 어떤 누군가에게는 이 다시 본다라는 게 엄청난 충격이라는 것이죠. 엄청난 감사라는 사실입니다. 오래전에 제가 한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각장애인들을 이렇게 도와줘서 눈을 뜨게 해주는 프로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시각장애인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나중에 그들이 눈을 뜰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예, 저는 사실 잘 눈물이 없습니다. 근데 그걸 볼 때마다 항상 눈을 뜰 때 눈물을 펑펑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엄청난 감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보게 된다라는 것은 아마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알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삼 일 정도 눈을 감고 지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저는 한 삼 일 정도 눈을 감고 지내본 적이 있습니다. 원래 제가 지금 안경을 안 쓰고 있지만요, 눈이 상당히 나빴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서른 살까지 제가 안경을 쭉 쓰고 있었는데요. 서른 살쯤에 제가 사역했던 교회가 족구로 아주 유명한 교회였습니다. 노외의 대표 공격수를 보유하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삼 회 족구가 필수였습니다. 근데 제가 뭐 보시다시피 이제 족구 세대가 아닙니다. 저는 이제 피씨 게임 세대이지 막 나가서 족구하고 그랬던 세대가 아니라서 족구를 딱 시작을 했는데 공이 저한테 오면 너무 두려운 거예요. 예, 흔히들 말하는 제가 개발이죠. 받으면 다 딴 데로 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죽 답답했으니 한 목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조용히 다가오더니 귓속말로 이러더라고요. 전도사님, 이제 앞으로 발 대지 마세요. 머리를 갖다 대시라고, 머리를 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부터 머리를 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수백 개의 공을 받아냈는데요. 대표 공격수가 우리 교회에 있었기 때문에 그 공은 진짜 웬만한 머리로는 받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상당히 빠르게 오기 때문에 자칫하다가 이렇게 눈을 다칠 것 같더라고요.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사실 몇 개 깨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려니 수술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교회에서 족구를 위해서 특별 휴가를 삼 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라섹 수술을 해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오겠다 해가지고 수술을 했는데요.
아, 수술실에 들어가는데 너무 두렵더라고요. 눈에 수술한다라는 건 정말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수술이 끝났습니다. 삼 일 동안 눈을 감고 있으라고 합니다. 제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누워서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아, 이거 눈이 나중에 안 보이면 어떻게 되는 건가? 수술이 잘 된 걸까? 너무 두렵더라고요. 그러다가 삼 일 만에 눈을 딱 떴는데 환하게 잘 보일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저의 이 기쁨이 지금 이 사도 바울이 다시 보게 되는 그 기쁨이랑은 아마 비교할 수조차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도 바울은 앞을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 인생의 전환점이 지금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시력을 찾는 것, 그 이상의 일이 지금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전의 가치관이 완전히 송두리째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보는 사건이 바로 오늘 이 사건이에요. 육신의 눈이 열렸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영적인 영안이 열리는 장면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인생이 이제 사도 바울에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만났더니 세상을 다시 보게 된 사도 바울이 어떤 고백을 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인데요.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자막을 보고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다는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무슨 의미입니까, 이 말씀이? 원래 나라면은 이 육체를 나는 자랑했을 사람이다. 나의 혈통, 가문, 그리고 나의 그 학문, 명예들을 최고라고 생각했을 나인데 이제 이 모든 것을 나는 배설물로 여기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마 아닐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그 영안이 열려야지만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마 여러분 이 자리에도 이와 같은 고백 경험 해보신 분 있을 줄 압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셨다면 뭐 저를 포함해서 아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이유가 없겠죠. 어디선가 아마 자기 잘난 맛에 다 살아가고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반대로 좌절하고 낭망해서 하루하루 견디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바뀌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물질관이 바뀌고 행복관이 다 바뀝니다. 똑같은 상황이었지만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어떤 문제와도 구제불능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만나면 바뀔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죠. 예수님 만나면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어떤 죄인이라도 예수님 만나면 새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여러분 문제들이 참 많이 있죠. 가정도 무너지고 있는 모습들 많이 보고 있고, 요즘 들어서 정신적인 질환도 많이 생겨나고 있고, 또 우울증, 뭐 약물에 빠지거나 동성애나 자살 같은 거 얼마나 많아지고 있습니까? 국가에서 예산을 많이 투자한다고 해서 이런 것들 해결이 될까요? 뭐 어느 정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 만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나면, 주님 만나면 이러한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네, 아멘이시죠? 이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주님 만나면 변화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또 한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참 큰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주님 만나면 변화됩니다. 주님 만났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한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도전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눈을 뜨자마자 한 일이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우리 이후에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울은 힘을 더 얻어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분, 주님 만났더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토록 찾았던 구원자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목마름이 해결됐어요. 그 생명의 길을 이제 찾았다라는 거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막 비난하고 배신자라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더 힘을 내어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야, 나와 같은 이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는 분, 나와 같은 죄인도 사랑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 나와 같이 어리석게 시간 낭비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고 바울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다 알다시피 여러분, 어떤 병에 걸렸다가 치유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병의 전문가가 됩니다. 그래서 아, 이 병 걸리면 어느 병원 가면 좋고 어떤 약 먹으면 좋다라는 걸 알고요. 그 병에 걸린 사람 보면 안타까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아, 이거 해보면은 좋은데. 계속해서 알려주고 싶죠. 저도 얼마 전부터 갑자기 얼굴에 여드름이 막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보는 사람들마다 어디 피부과가 좋다고, 거기 가보라고, 그 연고 발라보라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좋은 치료제만 알아도 전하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인데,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사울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죠. 그 복음에 대한 마음을 우리는 다른 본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우리 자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바울의 고백을 함께 읽었는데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문제 가운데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결책을 알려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전교인 전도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전도 실전 훈련이 시작이 됩니다. 이 전도 실전 훈련을 사실 제가 담당하게 돼가지고요, 훈련 교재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 그 제목을 뭘로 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전도 실전 훈련 이렇게 책 표지에 쓰면은 별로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 정말 행복하십니까? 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부제목으로는 영원한 행복을 위한 위대한 발견, 이렇게 정해봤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데요, 뭐가 진짜 행복인지를 몰라요. 그리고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행복을 찾았다 해도 그것은 일시적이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알죠. 우리에게 영원한 행복을 주는 게 뭔지 안다라는 거예요. 그 위대한 발견을 우리는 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 위대한 발견을 전해주자라는 의미로 훈련 교재의 제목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기대가 되십니까? 네, 다 신청하셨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믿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 믿으면 얼마나 행복한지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인생의 목마름 가운데 갈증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 우상에게 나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을 전하는 이번 전도 축제가 꼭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서 변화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 잘 봤습니다. 중요한 것 한 개가 뭐냐면, 영의 눈을 뜨고 살아가는 삶, 이 복음을 전하는 삶이 결코 편안한 삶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이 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의 십육 절 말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지를 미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바울이 눈에서 비늘이 벗겨진 후에 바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요. 즉시 수많은 핍박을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이 바울의 고백을 읽었던 것처럼 내가 그래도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갔습니다. 십자가를 그 인생의 중심으로 잡고 그 어떠한 핍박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아마 여러분 미국의 에이든 토저 목사님이 한 말씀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미움과 핍박을 경험해 보지 않았다면 당신은 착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라는 말. 여러분, 핍박이나 뭐 미움을 받은 적이 없, 없다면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 핍박과 어려움은 반드시 있습니다. 전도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다 동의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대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선교단체에서 이제 캠퍼스 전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저희 캠퍼스는 신학교라서 전도할 대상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한 것이, 아, 우리는 기독교 동아리가 없는 학교를 찾아가자. 근데 그 학교들이 다 지방에 있어요. 가는데 두 시간, 오는데 두 시간이에요. 매주 월요일마다 사 년 동안 빠짐없이 복음을 전하러 왔다 갔다 했습니다. 시간도 들고 돈도 들고 에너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더 비참한 건 뭔 줄 압니까? 아무도 저를 환대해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얼굴 보면 진짜 뭐 이상한 사람 본 것처럼 막 조롱하고 비난하고 핍박했습니다. 정말 교회 안에서는 엄청난 사랑을 받던 저였는데 그곳에 가면 핍박을 받는 거예요. 그런 시간들 아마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자존심도 상할 일이 참 많이 있죠. 근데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그 한 영혼이 변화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장면을 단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신 분은 결코 그 전도를 멈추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도 바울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그릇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그릇이 그릇된 역할 잘 감당하려면 생명의 길이신 예수님 전하는 삶 살아가면 됩니다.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사역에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만난 후에 내가 달라졌었지. 근데 그 감격 여전히 내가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 이 감격을 회복하려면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감격이 금방 잊혀져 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만남으로, 동행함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 귀한 사역에 함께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지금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 뭐가 행복인지 모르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할 일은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는 일입니다. 이게 우리 사명인 줄 믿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길이죠. 이 귀한 사명에 우리 믿음으로 함께 동참해서 장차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